치킨값이 오를까? 브라질 조류인플루엔자가 한국 치킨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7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. 1. 닭고기 수입 감소. 브라질산 닭고기 수입이 줄면 공급이 부족해질 수 있어요. 2. 국내산 닭고기 수요 급증. 수입이 줄면 국내산 닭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가능성이 커요. 3. 치킨 가격 인상 우려. 수요는 느는데 공급이 제한되면 치킨 가격이 오를 수 있죠. 4. 중소 치킨 브랜드 부담 증가. 원가 부담이 커지면 프랜차이즈보다 여유 없는 중소 브랜드가 더 타격을 받을 수 있어요. 5. 수입 대체국 탐색 가속화. 브라질 대신 태국, 미국 등 다른 나라에서 대체 수입을 늘릴 움직임이 있을 수 있어요. 6. 치킨 메뉴 간소화 가능성. 일부 브랜드는 원가 절감을 위해 메뉴 수를 줄이거나 사이드 구성을 바꿀 수 있어요. 7. 소비자 선택 변화. 가격 인상이나 품질 변화에 따라 소비자들이 치킨 대신 다른 외식으로 눈을 돌릴 수도 있어요. 여러분은 이번 사태가 치킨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.